광어 다운샷 필수템 공개. 이 낚시대 정말 대박! 무거운 낚시 장비로부터 해방되고 싶으신가요? 이제는 가벼움을 만끽할 때입니다. 엔에스 로드스 알파 라이트게임 광어 다운샷 라바라바는 단지 백 그램의 무게로 오랜 시간 낚시를 즐겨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또한 두 단으로 쉽게 분리되어 이동 시 수월하게 휴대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활발한 낚시 환경에서 이 제품은 필수 아이템이에요. 사용해본 고객들은 가벼운 무게 덕분에 더 긴 시간 동안 편안하게 낚시를 즐길 수 있었다고 하네요. 지금 이 순간 최고의 낚시 경험을 시작하세요. 바다를 정복할 완벽한 동반자를 찾고 계신가요? 아오맥스 언더마인 프로 C 육백삼십이 밀리리터 올카본 다운샷 낚시대를 소개합니다. 무겁고 휴대하기 어려운 낚시대에 지치셨다면 이제 주목하세요. 이 낚시대는 백이십 그램의 초경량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답니다. 게다가 올카본 소재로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편함을 더하는 이 단 구조 덕분에 이동 시에도 불편함 없이 쉽게 접을 수 있어요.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민물과 바다를 가리지 않고 스타일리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그립감이 뛰어나서 장시간 낚시에도 피로감이 적다고 입을 모읍니다. 아오맥스와 함께라면 바다 낚시는 더 이상 도전이 아니죠. 진정한 즐거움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낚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경험해보세요. 외수질 낚시를 위한 완벽한 선택, 마리수 칼라인 광어 다운샷 로드 외수질 낚시대를 소개합니다. 손목의 부담을 덜어주는 백삼십 그램의 경량 설계와 이 점 영사 미터의 길이로 다양한 낚시 스타일에 적합한 유용성을 자랑합니다. 피로감 없이 장시간 낚시를 즐길 수 있으며 선상 낚시에서도 굴빠리를 잡아내며 그 탄탄함과 견고함에 만족하실 것입니다. 사용자의 높은 평가와 추천이 이어지는 이 제품으로 당신의 낚시에 새로운 기준을 세워보세요. 이 특별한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